이번 시간에는 새 막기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를 누르면 초시계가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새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날아오죠. 자, 그러다가 이 새가 왼쪽 벽에 닿으면 끝이라고 말하고 초시계가 정지가 됩니다. 그리고 글러브도 동작을 하지 않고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새는 이렇게 날아오는데요. 얘가 화면 끝에 닿으면, 왼쪽 끝에 닿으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근데 점점 또 새가 많아지죠. 시간이 지날수록 새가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마우스를 위아래로 하다가 마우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글러브가 복제돼서 날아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를 막는 게임인데요. 15초 동안 막으면 게임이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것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의 학습하기를 클릭하고 학습하기 페이지로 들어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 글러브를 가지고 코딩을 할 건데요. 이 글러브는 처음에 시작했을 때 마우스를 따라서, 마우스의 높이에 따라서 얘가 위아래로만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리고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움직여야 하니까 움직임에서 Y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 Y10 위치로 이동하기, 여기 있는 10에다가 계산해서 마우스 X좌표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얘를 Y로 바꿔줍니다. 즉 마우스의 Y좌표, 마우스의 높이에 따라서 얘의 높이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완성했으면 이번에는 아까 글러브를 클릭했을 때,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를 해도 되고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로 해도 됩니다. 자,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복제본을 만들었었죠. 흐름에서 복제본 만들기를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를 가지고 오고요. 시작을 하면, 자, 마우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복제가 되죠. 그런데 문제점은 복제만 될 뿐 앞으로 나아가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우리가 정해줘야 합니다. 처음 생성되었을 때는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움직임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를 가지고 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면 쭉 이렇게 날아가죠. 자, 그러다가 이 복제본이 만약에 판단해서 어디에 닿았는가, 자, 오른쪽 벽에 닿았는가, 오른쪽 벽에 닿으면 이 복제본 삭제하기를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 해주면 얘가 이 화면을 벗어나서도 계속 움직이지 않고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아가는 글러브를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 새를 한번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새 같은 경우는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제일 처음에 생김새에서 모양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2초 기다리기를 가지고 오고 아래에 보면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자기의 모양을 숨긴 채로 복제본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것 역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어떻게 해줘야 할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생김새에서 모양을 보이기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X 위치는 240으로 화면 끝, 오른쪽 끝으로 만들어주고요. Y 위치, 이 Y 위치는 랜덤으로, 높이니까 랜덤으로 마이너스 135에서 135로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하기를 누르면 자, 새가 2초마다 나타나죠. 2초마다 복제본을 만드는데 복제본은 X는 다 240으로 가 있고 Y는 무작위수, 랜덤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새 역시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게 만들어줘야겠죠. 이걸 역시 계속 반복하기 위해서 움직임에다가 X를 10만큼 바꾸기, 여기다가 마이너스 10만큼 바꾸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새 같은 경우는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블럭을 가지고 와서 글러브에 닿았을 때, 자, 이 글러브에 닿았을 때 다시 이 오른쪽 끝으로 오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오른쪽 끝으로 오려면 아까 했던 것처럼 X는 240 위치, Y는 계산해서 마이너스 135부터 135 위치 이렇게 이동시켜주면 되겠죠. 그래서 새가 날아오면 글러브 이렇게 닿으면 다시 오른쪽으로 가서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새가 지금은 이렇게 왼쪽 끝 벽에 닿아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왼쪽 끝에 닿으면 게임이 끝나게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요. 그리고 필요 없는 블럭은 삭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왼쪽 벽에 닿았을 때 그때 생김새에서 끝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끝이라고 말하고 모든 코드 멈추기를 통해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를 하면 새가 날아와서 이렇게 닿으면 끝이라고 하고 더 이상 동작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15초 동안 게임을 15초 동안 새가 이 왼쪽 벽에 닿지 않으면 게임이 끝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숲속 배경을 클릭하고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 그때 계산해서 초시계를 시작해주고요. 이 초시계의 위치를 이렇게 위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반복해서 판단해서 체크를 해줍니다. 자, 계산에 가면 초시계 값이 있죠. 만약 15초가 넘었는가를 봐서 넘었으면 흐름에서 모든 코드 멈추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계산해서 초시계를 정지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15초가 지나면 초시계가 정지하고 모든 코드가 멈춤으로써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앞에서 봤던 이 노란 새도 왼쪽 벽에 닿으면 초시계를 정지해 주도록 하면 더 자연스럽게 게임이 진행됩니다. 자, 이렇게 새를 막아라 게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